내가 쉬고 있는 동안 갑자기 따끈따끈하게 발표되면서 엄청 화제가 많이 됐잖아요. 페이커 사 년 계약. 현장에서 발표하면서 화제가 많이 됐다며. 영상도 미쳤었다며, 현장에서. 진짜 막 현장 분위기라든가 대박이니까 어떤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하죠. 레전드 선수들의 소위 장기 계약 관련해서 원래 화제가 좀 되거든. 근데 어쨌든 거기에 있어서 페이커 사 년 계약은 계속 끝까지 가는 거잖아. 라이엇 관계자분들 및 뭐 나도 포함이겠지. 사실 이 판에 있는 다 모든 사람들이 축하할 일이기도 하지만 나이스! 하면서 막 다들 와 그래도 좋다! 막 이러면서 공중제비를 도는 라이엇 관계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, 그러니까 약간 롤판의 축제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. 어.